다음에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우리는 일상에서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곤 하죠. 그 심리는 무엇이고 실수를 줄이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 생각연구소에서는 되풀이되는 실수와 관련된 우리의 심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이동규 교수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교수님 역시 오늘도 흥미진진한 주제인데요.
<laughs> 네.
네.
실수의 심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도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 같아요. 그런 교수님께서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는 그런 게 있나요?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점점 우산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laughs> 네.
우산이요?
우산, 왜냐하면 우산을 두고 오기 때문에 편의점 들려서 똑같은 종류의 우산, 그 집안에 가득 있습니다.
아. <laughs> 네.
혹시 두 분 그런 실수 없습니까?
조진호 앵커는요?
저는 5분만 하다가 자꾸 5분만 5분만 하다가 늦게 일어나서 빠듯하게 준비해서 이제 나가는 그런 게 좀 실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이게 매번 내릴 역을 딴 생각하다가 놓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는 앉지 않고 그냥 서서 가는 그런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실수와 관련한 얘기하고 있는데 유명한 어록이 하나 있죠. 인간은 욕심이 끝이 없고 <laughs> 같은 실수를 매번 반복한다, 이런 어록인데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실수가 우리가 방금 얘기한 사소한 실수를 말하는 걸까요?
보통 그런 정도의 실수는 우리가 교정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좀 일종의 고통스러운 관계를 반복하는 실수가 있죠.
아, 예.
예.
예, 조금 어떻게 보면 위험한 그런 것이 반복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알코올 중독인 아버지, 정말 그 속에서 정말 고통을 많이 받았던 사람이 있는데 나이가 들어가지고 남편을 만나는데 아버지랑 매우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고통이 다시 반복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또 반대로 어떤 남성분은 항상 보면 그 좀 이렇게 자기가 을의 위치에 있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면 자꾸 이렇게 그 자기를 무시하는 그런 여자분을 만나는데 그런
음.
네.
게 계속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싫으면서도 반복하는 거죠.
네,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계속 반복되는 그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나쁜 남자와 나쁜 여자를 자꾸 만나게 되는 그런
<laughs> 네.
<laughs> 예.
실수에 대한 말씀이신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 보면은 그 연애 상담을 할 때 보면 예전에 만났을 때 만났던 사람 때문에 받았던 상처를 이번에도 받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네. 본인 경험담 아니시죠?
아, 저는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렇게 유사한 연애 패턴을 반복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이게 이제 그 정신분석 쪽에서 좀 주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지그문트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런 현상을 반복 강박이다. 반복 강박.
예.
네.
어떠냐면은 되게 이제 무의식적으로 되게 고통스러운 체험을 반복적으로 이거를 경험하게 된다. 그런 거죠.
네.
다른 말로는 이게 이제 운명신경증이란 말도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스트레스 사건 같은 것들이 생겼을 때 이걸 운명으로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삶을 비극을 경험하고 그걸 계속 체험을 반복한다는
운명신경증이요. 네. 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그런 얘기인데요. 네네. 이게 사실 뭐 최근에 뇌과학에 대해서 조금 설명이 다르긴 하지만 정신분석에서는 이런 반복 강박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는 극복하려고,
예.
음.
또 하나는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극복하는 건 뭐냐면 내가 너무 고통스러웠으니까 뭔가 새로운 그런 관계에서는 이걸 다르게 좀 나도 살아보고 싶다.
아.
극복하려고 하다가 그런 비슷한 사람을 다시 만나는 거죠.
음.
또 하나는 뭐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받지 못한 사랑이나 이런 결핍되었던 것들을 새로운 관계에서 뭔가 그걸 내가 보상받고 싶은 그런 마음.
예.
그래서 하나는 극복, 하나는 보상, 두 가지를 그 어떤 그 원인으로 갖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게 무의식적으로 자기 고통을 결국은 또 반복한다는 데 있는 거잖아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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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극복이 잘 안 되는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버지한테 학대받았던 여성이 뭔가 그 비슷한 그런 그 사람을 또 만났다. 이렇게 됐을 때 고통스러운 상황 자체를 극복해서 이번에 내가 좀 잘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게 성공하지 못하게 되면 고통만 계속 진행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자기 안에 어떤 그런 거를 극복하거나 결핍을 보상받고 싶은 심리는 있을 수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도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반복 강박의 그 심리는 과거에 좀 고통스러운 상황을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 도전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 한번
2차식이죠.
음.
극복해 보려거나 혹은 이번엔 다르겠지 하면서 좀 보상을 받아보려는 그런 심리 때문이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대체로 극복하지 못하고 또다시 이런 안 좋은 결과가 반복되잖아요. 대체로 실패하지 않나요?
보통 실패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자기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상대가 있잖아요.
예. 네.
네.
결국 50도 50인데 관계 속에서 상대방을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통제하기 쉽지 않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게 반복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반복 강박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뭐냐면 다시 내가 상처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긴 알아요.
네.
그런데 그 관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습적인 데이트 폭력 같은 경우를 예를 든다면은 왜 술 먹고 되게 폭력적인 그런 남자가 있는데 거기 그 관계 속에서 다음날 아침이면 그 남자가 무릎 꿇고 빌어요.
아. 예.
아, 네.
다시는 이렇게 하지 않겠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걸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인데 뭔가 내가 이 사람을 좀 변화시킬 수 있지는 않을까 이런 모성애적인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 사실 잘 안 바뀌잖아요.
아. 예. 사람은 안 변하죠.
예, 그렇죠. 사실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자기가 데이트 폭력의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게 큰 문제가 있고요.
네.
가해자 역시 자기 행동을 잘 못 바꿔요. 그렇게 맹세하고 다짐을 한다는 건 역설적으로 뒤집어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그 행동을 바꾸기 어렵다는 반증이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네.
어떤 이유에서건 그 데이트나 이런 관계, 연인 관계에서 폭력을 사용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네.
예.
데이트 폭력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말 명심해야겠습니다.
맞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하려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도 있는데 반대로 그 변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또 실수를 반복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사람 심리가 참 묘하죠. 그러니까 심리학자이자 작가인 데니스 홀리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이제 반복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예.
그 반복 강박을 안전지대 이론으로 설명을 합니다.
안전지대 이론이요.
예, 어렸을 때 되게 고통스럽고 학대받은 경험이라든지 이렇게 되면 그 집안 자체가 되게 불행하고 정말 좋은 기억 자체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예. 없겠죠.
근데 그런 상황이 있는 것이 너무 익숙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런 고통스러운 기억 이외에 다른 상황을 생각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것과 전혀 다른 어떤 뭔가 따사로운 그런 사랑을 받거나 하면은 오히려 이거를 도대체 이게 뭐지?
겪어보지 않았으니까요.
이렇게 오히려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니까
불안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군요.
예.
자기 안에 어떤 그 불행하지만 익숙한 그런 동굴, 안전기지 속으로
네.
아,
들어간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도 모르게 그 자꾸 그런 폭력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그 상황 속으로 자기를 밀어 넣어 간다는데 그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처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행복이 좀 낯선 것이기 때문에
음.
그렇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니까요.
예, 익숙한 불행 속으로 다시 뛰어들어간다.
음.
좀 슬픈 심리네요.
그렇죠.
자, 이런 반복 강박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분명히 큰 용기와 결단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사실 이게 이제 시간이 많이 진행된 것 많거든요. 일종의 만성적인 관계가 많기 때문에
예.
아, 예.
쉽게 개인의 힘만으로는 잘 해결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담 전문가나 정신의학 전문가와 상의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네. 치료가 필요하군요.
그렇죠. 이게 어떤 그 근원이라든지 또는 촉발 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상담사와의 어떤 그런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심리적인 장애물 같은 것들도 제거를 하는 게 필요한데요.
네.
네.
그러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이게 물론 예전에 되게 힘들었고 고통스러웠던 기억 속에 나는 아주 조그마한 아이였지만 지금은 성인이 돼서 달라진 거잖아요.
예. 네.
그때 아이의 눈으로 바라봤던 세상과 지금의 성인으로 바라보는 것은 다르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야 하고, 그다음 또 하나는 한꺼번에 뭔가 파괴적인 관계 이걸 없앨 수는 없어요.
음.
한 번에 하나씩 그러나 내가 성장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와 결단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네.
왜냐하면 사람은 물론 아무리 결핍된 그런 과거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매 순간 새로운 결정을 할 수 있는 주체적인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는 변화의 과정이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생겼을 때 좌절하기 쉬운데 이것은 시간이 걸리는 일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이 변화의 과정에서 자기가 부정적인 감정이라든지 또 스트레스가 생겼을 때 어떻게 이걸 조절할 것인가가 대단히 중요한
네. 네. 아.
네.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게 이제 주변에 정말 자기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가 중요한데 주변에 정서적인 지원 체계가 있는 것이 필요하겠어요.
예.
사실 게슈탈트 치료의 선구자인 프리츠 펄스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모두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다.
네.
네.
우리의 삶의 어떤 주체니까 결국은 현실에 기반을 두고 이 반복되는 굴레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의식적이고 책임 있는 노력이 뒤따라야 한다.
네.
그런 의미입니다.
네.
예. 참, 네.
저는 그동안 연애나 성격이 모두 그 개인의 스타일 정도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외부 요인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는 걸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지금 말씀 들으면서 궁금한 점이 이 프리츠 펄스가 게슈탈트 치료의 선구자라고 하셨는데 게슈탈트 치료란 어떤 건가요?
네. 게슈탈트라는 건 부분적인 어떤 그런 거가 아니라 우리가 사람의 어떤 전체적인 그 전체 의미 있는 전체를 구성하고 싶어 하는 거죠.
네.
마치 퍼즐 맞출 때도 부분적인 그림 맞추기 아니라 전체적으로 자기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그런 의미에서
네.
음.
아.
전체라는 의미가 게슈탈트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나 자신을 그 객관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필요하고 또 그런 방법을 배우려는 노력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